I feel like I'm losing my mind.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? Please, Lord, give me a sign, a sign.
아, 여러분, 저희는 큰일 났습니다. 지금 라스베가스로 가는 길인데 프리웨이에서 사고가 나가지고 여기로 경유하라 그러더라고요. 근데 경유해서 지금 이런 무슨 산길 비포장 도로를 한참 달렸는데 갑자기 차들이 아예 안 가요. 앞에 무슨 일이 있는지 남편이 보러 갔습니다. 제이야, 우리 어떡해, 제이야? <laughs> 기름도 얼마 없는데. 어, 어.
큰일 났습니다. 조난당했습니다.
어.
라스베가스를 가는 길에 고속도로에서 사고가 나 있어서 다른 길로 돌아왔는데 시골길이라 일 차로인데 펑크가 나서 그냥 조난당해버렸어요. 그 와중에 저희 차는 기름도 없어요. 미안하다.
다행히 제이 밥이랑 옷이랑 기저귀는 여행 갈 거라 다 있어서 다행이야.
이런 곳에 조난.
아, 우리 둘이면 진짜 추억인데 제이 때문에 너무 갑자기.
어.
순식간에 거지꼴이 되었습니다. 아, 저는 진짜 집에서 아홉 시 십사 분인가 출발했고요. 지금 현재 시간 일곱 시 사십삼 분인데 라스베가스 아닙니다. 한 중간 지점 정도고요. 제발 우리 차례 될 때까지 차가 버텨야 돼.
살았다.
아, 할렐루야.
할렐루야. 주유하러 갈게.
여보! 제이야! 우리 살았어. 우리 살았어. 우리 기름 넣을 수 있어. 우리 조난 안 당해. 제이 고생했어. 제이야, 하루 종일 차에서 너무 고생이 네가 많다. 사랑해. 밤 열 시 라스베가스가 보입니다. <laughs> 실성한 자의 웃음소리.
아휴, 끝이 아니었습니다. 지금 밤 열 시 반 다 돼가지고 체크인하러 왔는데, 아, 체크인 줄이 이렇게 있어요. 지금 다들 저희와 같은 대재앙을 겪고 이렇게 오신 것 같습니다. 끔찍해요. 진짜 너무 피곤하고 진짜 현재까지는 다녀본 여행 중에 최악.
<laughs> 음.